이 탄수화물은 저한테 없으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저한테 탄수화물은 힘들고 지칠 때 언제든지 10분 안에 나를 기분 좋게 해줄 수 있는 <laughs> 그런 좀 마약 같은 존재예요. 만약에 신이 있다면 물, 불과 함께 인간한테 준 최고의 선물이지 않을까 싶어요. 학교 다닐 때는 축구를 조금이라도 더 할 수 있으니까 빨리 먹는 게 되게 좋았어요. 나이 먹고 나서는 혼밥할 일이 많아지면서 빨리 먹으면 빨리 먹었지 굳이 천천히 먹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일을 하면 시간에 쫓기니까 늦게 먹기도 애매하죠. 밥을 빨리 먹으면 시간을 버는 장점도 있는데 단점이 좀 치명적이죠. 탄수화물 위주로 밥을 빨리 먹으면 많이 먹게 되고 많이 먹으니까 졸리고 또 금방 배고파져요. 저는 졸리는 게 싫어서 밥을 먹으면 꼭 이렇게 해를 받으면서 조금씩이라도 걸으려고 합니다. 이 악순환에 잘못 빠지면 살도 엄청 쉽게 찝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지방 빼려면 운동량을 늘리거나 먹는 칼로리를 낮춰야 되는데 문제는 진짜 둘 다 너무 힘들다는 거죠. 저는 운동을 더 하진 않고 한 3주 정도 전부터 식습관을 조금 바꿔봤습니다. 탄수화물을 그렇게 좋아하는 저도 생각보다 힘들지 않았고 무엇보다 몸에서 느껴지는 변화가 되게 좋았거든요. 그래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일단 단백질을 먼저 다 먹고 탄수화물이나 다른 음식들을 먹는 거예요. 처음에는 굉장히 어색해요. 20년 넘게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였고 탄수화물의 그 달달한 맛이 입에서 1차로 씹히고 장으로 내려와서 배부른 느낌이 들면서 막 그 행복한 호르몬이 막 빵빵 터지는 게 식사였는데 그 식사라는 개념이 되게 많이 달라집니다. 단백질이라고 하면 닭가슴살, 계란, 연어, 생선 정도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대부분 퍽퍽하잖아요. 단백질을 먼저 다 먹어야 하는데 퍽퍽해서 빨리 먹고 싶어도 빨리 먹질 못해요. 닭가슴살이 너무 힘들면 두부나 낫또, 연어같이 그나마 부드러운 음식으로 시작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니면 샐러드에 단백질을 넣어서 같이 먼저 먹는 것도 과식을 막아주고 포만감을 느끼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단백질 먼저 먹기, 이어서 천천히 먹기 두 가지 방법이 벌써 나왔죠? 단백질을 먹었다고 해서 당연히 배부르진 않습니다. 이제 다른 음식들도 먹어야 되는데 고구마 같은 음식을 막 먹는 게 아니라 포만감이 높은 음식 위주로 먹는 거죠. 저는 틸라피아, 찐감자, 그리고 블루베리를 넣은 그릭 요거트를 자주 먹었습니다. 단백질은 항상 먼저 먹되 밥맛 없는 아침에는 계란 요리랑 성분이랑 식감도 좋은 베이글이나 이런 pita bread 위주로 먹고 있어요. 아침에는 유난히 닭가슴살이 잘 안 들어가서 계란으로 대체하는 게 훨씬 잘 맞더라고요. 계란 후라이나 삶은 계란이 질리면 스크램블 에그로 계란을 부셔 먹는 게
땅콩잼이랑 맛이 똑같아요.
맛있습니다. 졸리고 살찌기 쉬운 저녁에는 그릭 요거트, 틸라피아, 감자, 고구마를 많이 먹었고요. 쌀밥을 아예 안 먹을 수는 없어서 쌀밥을 먹은 끼니에는 밥 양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너무 걱정할 이유가 없는 게 단백질을 먼저 먹으면 배가 엄청 고프진 않아요. 나중에 배고프면 간식으로 아몬드 같은 견과류나 훈제 계란, 바나나를 먹거나 우유에 땅콩가루를 타서 마셔도 됩니다. 우리나라 이 다이어트 음식 시장에서 생선이 많이 팔리지는 않는데 그래도 추천드리고 싶은 게 요요요 틸라피아예요. 가격은 하나당 3,000 얼마 정도. 싸다고는 할 수 없지만 순댓국이 10,000원 하는 이 미친 물가보다는 훨씬 싸잖아요. 맨날 닭가슴살만 먹기에는 너무 힘들고 또 건강을 생각해서라도 생선을 먹는 게 좋습니다. 틸라피아가 좋은 게 고등어처럼 생선 냄새도 거의 안 나고 뼈도 다 발라져 있고 기름기나 비린맛도 거의 없습니다. 에어프라이에 넣어도 되고 찜기에 넣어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아요. 고단백 식품이기도 하고 체감상 포만감이 굉장히 높아서 이걸 먹은 끼니에는 굳이 탄수화물이 땡기지 않는 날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감자, 특히 찐 감자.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감자를 찬양했지만 정말 좋습니다. 고구마에 비해서는 감자가 포만감이 오래가니까 이번 기회에 감자로 환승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트밀도 있지만 입맛이 안 맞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혹시라도 오트밀을 드신다면 다 가루로 만들어버린 제품보다는 이 귀리 원형이 잘 보존된 진짜 오트밀 위주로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분쇄된 탄수화물은 흡수가 너무 빨라서 오히려 더 빨리 배고파질 수도 있어요. 저처럼 탄수화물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들도 일주일만 이렇게 먹어보면 속도 편하고 몸도 가벼워지고 그리고 막 나 힘든 다이어트 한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는다는 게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만족스러웠던 거는 낮에 졸리지 않다는 거. 낮에 확실히 덜 졸리니까 집중도 잘 되고 뭘 하더라도 머리도 맑고 생산성이 높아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뱃살이 조금씩 줄어들어요. 없던 복근이 생기고 막 왕자가 생기고 그러진 않지만 이 살 잡히는 부분이 확실히 줄어들어요. 그리고 애초에 유산소 없이 복근이 선명하게 보이고 이렇게 되고 싶다는 거는 약간 욕심 같고 지방이 좀 있는 게 인간미 있지 않겠습니까?